짠. 안녕하세요. 태송 이승엽입니다. 오늘도 와이프와 함께 충남 서천 춘장대 해수욕장 해변가 소나무 숲속에 있는 솔숲 캠핑장에 차박 캠핑을 하러 왔습니다.
In the very first moments of falling, the stirring of the heart, felt the love I gave no longer.
이곳 춘장대 해수욕장에는 여러 업체의 캠핑장이 있는데 저희는 해변 끝쪽에 있는 솔숲 캠핑장이 화장실과 개수대 그리고 샤워장이 깨끗하고 24시간 온수가 나와서 2박 3일 사용료를 현장 결제를 하고 쉘터 피칭과 차량 루프탑을 개방을 해서 잠자리 준비까지 마치고는 삼겹살에 소주 한잔하면서 식사를 했습니다.
It's only for you, only for you, only for you. It's only for you. It's only for you, only You, it beats only for you and only for
자, 한잔합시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또 우리 2박 3일 그 즐거운 캠핑을 위하여.
예.
Up at night, just thinking of you makes me nervous. Like there's only
와, 끝내준다.
또 시원해 보인다.
그러게, 자자자자자자자자. 끝내준다.
the sky. I don't want
맛있어요.
This can only mean one thing.
식사를 마치고 파도 소리만 들리는 조용한 해변과 해안 탐방 데크길을 걸으면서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Only for you, only for you. It's only for you. It's only for you. Only for you. It beats only for you and only for you. You're loving me best ways I thought it could be. You're all I see, you're all I need.
It's only
오늘이 금요일 오전 시간이어서 그런지 바다뷰가 보이는 사이트가 비어 있어서 저희는 쉽게 자리를 잡을 수가 있어서 아주 좋았습니다.
It's only for you, only for you.
일몰 1시간 전부터 타임랩스를 찍어봤는데 수평선 가까이 해무가 너무 두텁게 끼어 있어서 멋진 일몰 풍경은 볼 수가 없어서 아쉬웠습니다. 오늘 저녁 식사는 아들 내외가 강원도 정선을 여행하면서 너무 맛있게 먹었다면서 빈대떡과 배추전, 전병 등을 택배로 보내왔는데 오늘 이것을 가지고 와서 부대찌개와 함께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부대찌개도 아주 맛있게 되겠네.
썰물이 되어서 조개를 잡으러 나가봤습니다.
조개를 보여줘. 오, 나다. <laughs> 화면 나오긴 나오네.
이거 나온다니까? 됐어, 꺼. 한 시간이요 빠져나가는 물길을 걸으면서 조개를 잡거나 물 빠진 모래를 파면서 잡아봤는데 우리 부부가 한 끼 먹을 만큼은 금세 잡을 수가 있더군요. 춘장대 해수욕장은 해송과 아카시아 숲이 어우러진 고운 찰모래가 활처럼 휘어진 백사장에 있는 해수욕장으로 경사도가 완만하여 남녀노소 모두가 안전하게 물놀이를 즐길 수가 있고, 또 썰물 때는 조개와 개불 등을 잡으면서 가족들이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 넘어가네.
자, 고기 드세요. 짠.
와, 시원하다.
아, 죽입니다, 맛.
예, 불고기도 양념이 잘 됐네. 맛있네. 역시 주말이 되니 빈자리 한 곳 없이 꽉 차서 다시 돌아가는 캠퍼들을 보니까 우리는 ocean view를 즐길 수가 있는 명당 자리를 잡을 수가 있어서 참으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여기 솔숲 캠핑장은 1000평이고 바로 옆에 있는 솔레움 캠핑장은 10,000평이라고 하는군요. 그러나 저는 편의시설 사용의 편리성과 질서가 있어 보이는 이곳을 선택을 했습니다. <laughs>
불멍하네요, 불멍.
그러니까 이웃, 우리 이웃 캠퍼. <laughs> 아, 반갑습니다. 예.
Mountains. Find luck like a bet in Greek fountains, or lay lazy in
오늘은 날이 흐려서 일몰 풍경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촬영은 포기하고 화로에 장작불을 피워서 불멍과 고기를 구워 저녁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Every day another I do. 'Cause you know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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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 Do, do, I do. Written in stars right above where we are. I hope you don't mind if I say that I love you. Every day another I do. 'Cause you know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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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
다음 날 아침에는 전날 잡은 조개가 완전 해감이 된 것 같아서 라면과 함께 끓였는데 국물이 정말 시원해서 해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
I hope you don't mind if I say that I love you every day another I do. 'Cause you know I do, I do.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